코로나십구 관련 KTN 속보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늘 오후 한 시 발표에 따르면 주내 확진 환자는 총 삼만 사천육백삼십오 명, 사망자는 천사백육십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오전 아홉 시 이후 네 시간 새 확진 환자는 사백칠십 명 늘었고 사망자는 한 명 증가했습니다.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확진 환자 삼천오백삼십 명, 사망자 백사십칠 명, 디캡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오백육십구 명, 사망자 칠십이 명, 귀넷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사백구십이 명, 사망자 구십육 명, 캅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이백삼십삼 명, 사망자 백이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오늘 오후 네 시경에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경제재개 지침이 오월 십삼일에 종료되는 만큼 기존 지침을 연장하거나 추가적인 지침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이 추가 경기 부양 법안을 공개했습니다. 하원은 이르면 이번 주 십오일에 표결을 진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법안의 규모는 삼조 달러에 달합니다. 해당 법안에는 주 정부들에 대한 지원과 추가 경기 부양 현금 지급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편 공화당은 해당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을 거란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실업자 폭증에 미국인의 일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에 신규 영주권 발급 등 이민 중단 조치가 단행됐습니다. 그런데 연방 상원 공화당 중진 의원들은 전문직 취업비자 에이치 원비와 유학생 취업 연수비자인 오피티의 발급 또한 즉시 중단하고 이미 발급된 취업비자에 대해서도 즉시 효력을 중단시키는 특단의 조치를 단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인의 실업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더욱 강경한 이민자 취업 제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공화당의 탐 코튼, 조시 하울리 상원 의원 등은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에 보낸 서한에서 이같이 촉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지아 주정부는 AT&T가 조지아 교육부에 와이파이 발신기 사백사십팔 개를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발신기들은 서른여섯 개 교육지구에 배포될 예정입니다. 해당 기부로 인해 주 전체의 와이파이 발신기가 부착된 스쿨버스 숫자가 세 배가 됐습니다. 정부는 해당 발신기를 통해 인터넷 접속 소외 계층들이 도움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국면에 로또 판매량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지아 로터리 오피스의 브래드 보-, 보헨넌 부사장은 십이일 주하원 예산위원회에서 복권 판매량이 사월부터 급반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복권 판매율 증가는 오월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KTN 저녁 뉴스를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KTN 속보를 마칩니다.